안녕하십니까. 스티브 잡스와 미켈란젤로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누가 피씨 보드 모양까지 신경 씁니까? 잘 작동하는 것이 중요하지 아무도 피씨 보드 안을 들여다보지 않아요 라고 하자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가 봅니다. 비록 케이스 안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이 가능한 한 아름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위대한 목수는 아무도 보지 않는다 해서 장롱 뒤편에 형편없는 나무를 쓰지 않습니다. 영화 잡스에서 한 말입니다. 유사한 미켈란젤로의 일화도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여보게 그렇게 구석진 곳에 잘 보이지도 않는 인물 하나를 그려넣으려고 그 고생을 하고 있는가? 완벽하게 그려졌는지 아닌지 누가 알겠는가라고 하자 미켈란젤로가 내가 알지라고 했다는 일화입니다.